한 이십 년 혹은 삼십 년 된 것 같아요. 어, 엘빈 토플러라는 이름을 혹시 들어보신 기억이 있으신가 모르겠습니다. 한때 유명했던, 그리고 이제는 고인이 되신 미래학자예요. 이분이 쓴 책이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히트친 책이 두 권이 있습니다. 제삼의 물결과 권력 이동이라는 책이에요. 이분은 미래학자입니다. 미래를 학문적으로 예측하는 거예요. 예언자가 아니에요. 학문적으로 예측하는 건데, 이 제삼의 물결은 농경사회를 지나 산업화 사회를 지나서 이제 제삼의 물결이 밀려온다는 겁니다. 제삼의 물결은 바로 정보화 시대를 예측하는 책이었습니다. 전 세계에 이제 산업화를 넘어서 정보화 시대가 도래할 것이다. 지금처럼 이렇게 진짜 인터넷에 파묻혀 사는 시대를 미리 앞서 예견했던 책입니다. 그리고 이 권력 이동은 이제 마지막 권력이 어디로 이동할 것이냐, 에이아이 시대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시대로 넘어갈 것이다. 인공지능의 시대가 도래할 것이다. 무슨 지금 보니까 이 사람의 책이 무슨 예언서 같아요. 그런데 그전에는 그저 미래를 예측하는 하나의 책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미래에 대해 관심이 많습니다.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이냐. 그래서 오늘 성경도 우리의 미래에 관해서 말씀을 해주시는데 그렇게 명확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미래를 명확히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아는 목사님이 늘 입버릇처럼 얘기를 해요. 미리 코인 사둘 걸, 미리 주식 사둘 걸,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거 오를 줄 알았으면 미리 사뒀겠죠. 몰랐으니까 못 사는 거 아니에요. 미래는 알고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준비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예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지금 그 미래를 준비하라 말씀을 하십니다. 먼저 삼십육 절에 뭐라고 하시냐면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라고 선포를 하십니다. 예수님이 지금 종말의 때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마지막 때 아무도 모른다는 겁니다. 그날이 언젠지 그때가 언젠지 아무도 모른다 말씀합니다. 천사들도 그리고 누구도, 아들, 이 아들이 누구예요? 예수님도 모른다는 겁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을 얘기할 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다 말하지요. 여기서 전지가 무슨 뜻이에요? 건전지인가요? 아니지요. 전지는 모든 것을 안다는 뜻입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그럼에도 예수님은 그런 하나님이심에도 성자로서 자기를 비워 낮추시고 순종하여 이 땅에 참 인간으로 오셨습니다. 여기서 인간의 사역을 할 때 예수님은 자기를 위하여 자기의 영광을 드러내는 수단으로 신격을 사용하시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신격을 사용하신 건 언제입니까? 오병이어 때입니다. 주린 사람들을 먹일 때예요. 병자들을 고치실 때입니다. 아픈 사람들을 위해서입니다. 파도에 휩쓸려 죽을 것 같은 제자들을 구해내실 때입니다. 죽어가는 자들을 살릴 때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위하여 그 신격을 쓰신 게 아니라 이 땅의 인간들을 위하여 사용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이 아들 예수님은 그날과 그때를 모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오직 역사를 주관하시는 성부 하나님의 권한이기 때문에 아들은 그것에 관심도 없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마지막 때가 언제인지 관심도 없습니다. 이 마지막 때 우리는 그런데 관심이 있어요. 예수님은 관심이 없는데 언제일지 몰라도 준비하라 하시면서 그날에 언제인지 알려주시면 좋겠는데 우리는 너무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인간들이 많은 실수를 해왔습니다. 서기 구백구십구 년에 유럽에서 새로운 천년을 앞두고 종말의식이 팽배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십이월 삼십일일 높은 산에 올라가 재림 예수님을 기다렸다고 합니다. 오지 않았지요. 십구 세기 미국에서도 종말론이 엄청 많이 일어났습니다. 천팔백 년대지요. 윌리엄 밀러라는 사람이 천팔백사십사 년 삼월 이십일일 예수님이 재림한다고 예언하였고, 또 여호와 증인의 창시자인 찰스 러셀이 천팔백칠십사 년 예수님의 재림을 주장했습니다. 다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어떤 이단은 십사만 사천 명이 다 차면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 라고 말하며 전도 열심히 했는데 지금은 십사만 사천 명이 훨씬 넘어갔는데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종말의 날을 못 박, 못 박는 일은 아마 앞으로도 계속 있을 겁니다.
우리 모두 관심을 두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이건 비성경적인 거짓입니다. 그날과 그때는 예수님도 몰라요. 절대로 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이게 이런 우주적, 전 세계적 종말을 말고 우리 개인적 종말을 한번 얘기해 볼까요? 우리는 모두 죽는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언제 죽을지 알고 계세요? 모르지요. 알면 좋겠어요, 그것도. 그런데 몰라요. 그럼에도 우리는 마치 하루하루를 영원히 살 것처럼 살아갑니다. 잘못된 거예요? 아닙니다. 오늘 하루 열심히 충실하게 살아가는 겁니다. 어떤 목사님이 외국에 갔다가 묘지를 구경하러 갔습니다. 우리나라야 묘지가 이렇게 봉분이 돼 있고 산속에 감춰져 있지만 외국 묘지가 이렇게 멋들어지게 만들어진 데가 많아요. 또 그 묘지가 멀리 산속에 숨어 있는 것도 아니고 마을에 있습니다. 동네에 있어요. 구경하기 쉬워요. 가지런히 줄지은 묘비에 글이 이렇게 새겨져 있지요. 한 사람의 묘비에 글을 읽는데 딱 세 줄의 흥미로운 내용이었습니다. 첫 번째 줄을 읽는데, 나도 전에 당신처럼 그 자리에 서 있었소 라고 써 있더라는 겁니다. 웃겨서 웃음이 났습니다. 두 번째 줄에 나도 전에는 당신처럼 그곳에 서서 웃고 있었소 써 있더랍니다. 이 글을 읽자 이게 아 그냥 재미로 쓴 게 아니구나 싶었습니다. 그래서 자세를 다듬고 긴장된 마음으로 세 번째 줄을 읽습니다. 이제 당신도 나처럼 죽을 준비하시오 라고 써 있더라는 겁니다. 개인의 종말은 다가옵니다. 그래서 죽음을 준비하는 사람이 진짜 지혜로운 사람이고 진짜로 영원히 살 것처럼 준비하는 사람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이 개인적 종말과 더불어 우리에게는 우주적 종말, 세계적 종말도 반드시 옵니다. 종말을 준비하라 하시면서 그때를 알면 도움이 될 것처럼 우리는 이야기하는데 왜 안 알려주시는지 탓을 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안 알려주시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그래요.
어, 시험 기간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치요? 여러분 대학교 때, 뭐 대학교 안 다니신 분들도 있겠지만 중고등학교 때도 마찬가지예요. 중간고사, 기말고사, 시험 기간 언제라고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럼 시험 공부는 삼월 이일 날 개학하면 그때부터 시험 공부 미리 하십니까? 안 하지요. 언제 합니까? 시험 기간 전날 합니다. 시험 공부를 그렇게 해요, 보통. 미리 한다고 다 준비하지 않아요. 오히려 시험 칠 때 되면 어수선하게 분위기만 망칩니다. 말세를 하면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제가 예언 하나 해드릴까요? 여러분 장차 팔십 년 안엔 다 죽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죽음을 준비해야지 하고 열심히 삽니까? 안 그래요, 우리. 또 그냥 하루하루 매몰돼서 살아갑니다. 매몰돼서 살아가요. 그러면서도 또 죽을까 봐 걱정을 합니다. 참 이상한 반복입니다. 말세를 알아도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저 벼락치기 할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준비하지 않아요. 오히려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그 전날까지 뭐합니까? 먹고 마시며 장가들고 오히려 노아의 때와 같이 그렇게 어수선하게 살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노아의 때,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었으면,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노아의 때도 두 부류가 있었다는 거죠. 뭐예요? 노아와 세상 사람이 두 부류입니다. 노아는 무려 백이십 년간 배를 만들었지요. 그것도 산 중턱에 지었습니다. 배 모양은 무슨 성냥갑처럼 사각형입니다. 크기는 또 얼마나 크게 짓는지 이해할 수 없는 이상한 크기입니다. 사람들이 보기에 이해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아마 사람들이 노아를 미친 사람 취급했을지 모릅니다. 오히려 사람들은 비가 내리는 순간까지 시집가고 장가가고 매일매일 잔치를 벌였습니다. 노아가 그들처럼 먹고 마시는 거 하기 싫었을까요? 노아는 아이 나는 원래 잔치 싫어해. 아이 나는 원래 밥 싫어해. 그랬을까요? 아니지요.
노아에게 유혹의 순간이 매 순간 있었을 거예요. 산속에 처박혀서 매일매일 나무를 베고 말리고 가다듬고 자르고 켜면서 홀로 작업했어야 할 노아의 마음은 외로움이 더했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어 준비한 노아는 구원을 받았어요. 세상 사람들 보기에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주일이 되면 아침부터 교회에 와서 예배당에 앉아 있습니다. 지금도 저 밖에 사람들은 울긋불긋 등산복 입고 들로 산으로 야유회를 나갑니다. 스스로 아마 오늘 하루 정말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저녁 때쯤 돼서 여러분 지하철 타보세요. 지방에서 오는 지하철에는요, 술에 권하게 취해서 냄새를 풍기는 비틀비틀대는 그런 등산객들로 인산인해를 이룹니다. 새벽부터 골프 치는 게 사회생활에 도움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한강에 나가서 자전거를 타거나 런닝을 하면 건강이 좋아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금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징조는 이미 충분합니다. 전쟁의 소식이 끊이지 않고 곳곳에 지진의 소식이, 기근의 소식이 끊이질 않습니다. 마지막 때에 우리는 노아를 보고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이 자리가, 우리의 이 자리가 방주를 짓는 자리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기도로, 말씀으로, 눈물로, 참음으로 미래를 준비하는 사람들입니다. 천국을 바라보는 지혜의 자리가 바로 여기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붙잡은 구원의 손길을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결국 마지막은 올 것이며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의 능력으로 부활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끝까지 믿음에 굳게 서서 여러분들이 붙잡은 이것을 놓치지 않고 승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은 노아의 때를 언급하다가 구원이 임하는 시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데요. 사십 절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라. 아멘. 여러분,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성경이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앞서 말세를 겪은 이단들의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나라에도 또 유명한 이단이 하나 있었어요. 구십이 년도에 뭐 무슨 이단이 있었어요? 다미선교회라고 있었죠. 다가올 미래를 준비하라. 다미선교회입니다. 그들은 말세니까 자신들의 재산을 다 모으고 공동체로 모여서 말세 때를 준비한다고 했습니다. 물론 다 거짓이고 이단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는 것 자체가 비성경적 모습이에요. 말세니까 준비한다고 했다가 망한 이단들 한 게 뭐예요? 다 같이 모인 거예요. 무서우니까, 두려우니까 우리끼리 뭉치자. 그런데요, 성경은 마지막 때의 모습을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셔요? 그렇게 뭉친 모습이에요? 우리 방금 읽었잖아요. 아니에요. 삶의 자리에서의 임함을 경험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이 모습은 마치 노아의 때 먹고 마시며 장가들고 잔치하는 모습에 대조하는 모습을 이루어 주어요. 성경은요, 우리가 언제 구원을 받고 언제 말세가 임한다고 그래요? 밭에서 일할 때예요. 같이 모여서 기도할 때 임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미래가 두려워서 우리 공동체를 만들고 우리 숲속에 모여 살자 할 때가 아니라 언제요? 밭에서 일할 때, 맷돌질하다가 그때 구원이 임한다고 합니다. 삶의 자리에서, 일터에서 자신의 인생에 충실히 살고 있을 때 구원이 임하고 미래가 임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합니다. 여러분들이 직장에서 졸진 눈을 비비며 이겨내기 위해 커피 한 잔 타다가 혹은 복사기에 복사기 돌리다가 가게에서 물건 사고 팔기 위해 흥정하다가 직장에 출근하려고 처진 몸을 이끌고 버스를 타고 내리다가 그 자리에서 데려감을 당하는 겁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어디서든지, 우리가 일하고 있는 곳이 어디든지 거기에 구원이 임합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가 구원의 자리라는 말입니다. 그 사역의 자리에서 구원받습니다. 그 자리가 하나님의 역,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이 나타날 능력의 자리인 줄로 믿고 각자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말씀에 보면 직업에 중요가 있는 게 아니지요. 거기서 우리가 구원받을 그리스도인으로 살고 있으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파트 경비 보다가 구원받는, 구원받아 데려감을 당하는 게 낫습니다. 그 아파트 팔십 평짜리, 구십 평짜리, 백 평짜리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아파트에서 호의호식하다가 남겨짐을 당하는 것보다 낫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얼마나 치열하게 살아가는가, 꼭 끝까지 충성하고 있는가, 믿음으로 살고 있는가, 예수님은 그것을 보신다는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자각이 있으면, 충성하는 마음이 있으면 내가 경비를 봐도 허투루 보지 않고 쓰레기 보이는 데만 쓸다 말지 않겠지요. 보이는 데, 보이지 않는 그곳에서, 그곳도 하나님이 보심을 아는데 어디든지 충성되이 섬기게 됩니다. 그래서 밭에서도 남들은 쉬엄쉬엄 엄살 부려가며 느릿느릿 일하고 있을 때 사람들이 미련스럽게 혼자 부지런히 해서 뭐하냐며 핀잔 들어가며 충성되이 섬기다가 그렇게 혼자서 일하다가 구원받는 겁니다. 남들은 맷돌질하기 힘들다고 앉아서 노래 부르고 술 한잔 마시며 흥청망청 놀고 있을 때 맡겨진 일에 충성되이 섬겨 열심히 일하다가 구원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모습이 바로 깨어 준비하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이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바 기름을 준비한 다섯 처녀들, 깨어있는 처녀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 성경 사십이 절에서 사십사 절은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간에 들 줄, 올 줄 알았더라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아멘. 깨어있으라, 준비하라 말씀하시지요. 삶의 자리에서 치열하게 살아가는 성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성도, 삶의 자리마다 말씀대로 열심히 일하는 성도가 깨어있고 준비한 성도며 준비된 성도며 구원받을 성도입니다. 주님은 도둑같이 임한다고 말씀하세요. 도둑이 갑자기 옵니다. 그래서 도둑 들지 말라고 자물쇠를 단단히 채워놓습니다.
현대는 더합니다. 도둑 들지 말라고 최첨단 장비들을 들여놓습니다. 제가 아는 분은 집에 작은 금고가 하나 있는데 가서 본 적이 있어요. 그 작은 게 누가 들고 가지 못하게 굉장히 무겁습니다. 작은 금고인데요, 뭐가 들었는지 들지를 못하겠어요. 옆면을 보면 옆면이 얼마나 두꺼운지, 뒷면도 두껍고 윗면도 두껍고 다 두꺼워요. 어디선가 제가 그 금고를 이렇게 따는 영상을 봤는데, 아, 조그만한 요만한 금고를 하나 따는데 오한마로 하루 종일 내붙여도 안 깨져요. 금고가 그렇게 세요. 그런데 도둑은 그 금고를 따고 물건을 가져가요. 대단하지요, 도둑은. 그래서 도둑이 올 때 대비해서 철저하게 준비하는 게 보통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도둑의 이야기를 하시면서 우리에게 그보다 더 철저하게 준비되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도둑처럼 온다고 하시면 우리는 예수님이 오시는 그때를 맞이하기 위해 얼마나 준비하고 있는지 돌아봅시다. 오늘 하루 우리가 기도해야 될 이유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예배해야 될 이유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받기 위해 준비해야 할 이유입니다. 무엇을 준비하셨습니까? 열 처녀의 비유에서 다섯 명은 기름을 준비했습니다. 다섯 명은 준비하지 않았어요. 성령의 기름을 준비하십시오. 늦지 않았습니다. 깨어 준비하라 하십니다. 늦은 것 같았지만 늦은 그때가 제일 가장 빠른 때입니다. 지금이 구원의 날이고 지금이 은혜의 날입니다. 담대하십시오. 어떤 배가 폭풍을 만나 항로를 이탈하여 높은 파도와 싸우다가 겨우 어떤 무인도에 도착했습니다. 배는 제 기능을 할 수 없게 되어서 할 수 없이 승객들은 이 섬에 정착하게 됐어요. 다행히 무인도에는 몇 달 동안 살 수 있을 식량이 남아 있었습니다. 게다가 그 땅은 비옥해서 씨앗을 뿌리기만 하면, 심기만 하면 몇 달 후엔 풍성한 추수를 할 수 있을 정도의 땅이었습니다.
그들은 씨앗을 심기 위해 땅을 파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그 땅에 황금 덩어리가 묻혀있던 것을 발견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흥분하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곳에도 황금이 있는가 분주하게 찾아다니며 땅을 팝니다. 몇 달 후 황금이 산더미처럼 쌓였습니다. 그때서야 사람들은 밭에 나가 땅을 일구어 씨를 뿌렸지만 식량이 이미 떨어져 때는 늦었습니다. 파종할 시기를 놓쳐버린 것입니다. 그들은 산더미처럼 놓인 황금을 바라보고 굶어 죽어야 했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인생의 마지막 종착지인 천국에 그다지 관심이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 좋은 집을 사서 이사갈 준비는 잘 하면서도 인생의 마지막 종착지인 천국으로 이사갈 준비는 잘 하지 못해요. 사람들은 지금 이 생만을 위해 삽니다. 천국이나 지옥을 아무리 부인해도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처소를 피할 수 없는 우리 인생입니다. 그럼에도 매일 내 것인 양 자신 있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무슨 배짱일까요? 천국을 준비하십시오. 미래를 준비하십시오. 오늘부터 준비하십시오. 늦지 않았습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대림절입니다. 아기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습니다. 이제 다시 오시리라 말씀하십니다. 대림절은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아기 예수로 오셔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하며 믿음으로 축복받고 하나님 나라를 준비합시다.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의 말씀과 은혜 가운데 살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다시 미래를 향하여 나갑니다. 우리의 구원을 향하여 나갑니다. 우리의 앞날은 우리의 구원이요, 우리의 앞날은 우리의 축복이요, 우리의 앞날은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고 나가오니 믿음으로 나가는 성도들의 삶의 자리에 하늘로서 임하사 역사하시고 능력으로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에게 주어진 많은 날들을 오직 믿음으로 살아 하나님의 역사와 축복 속에 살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